임팔라 차량입니다. 이 점 오 엘티지 모델이고요. 무사고 차량에 선루프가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는 최상급이고요. 타이어 살짝 전부 양호합니다. Around view 기능이 있고요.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all 수리 완료하였습니다. 구매하시면 돈 안 들어가는 차량이 될 듯합니다. 십육 년식에 이제 십만 킬로미터 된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도 좋았고 외부 상태 아주 좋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같이 한번 자세히 보시죠. 요즘 신용이 안 좋아서 할부로 차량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이나 이래저래 고민이 많으신 분들도 문의주세요. 여러 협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더, 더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을 겁니다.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같이 고민해 보시죠. 다시 임팔라 차량으로 돌아와서 트렁크도 엄청 넓고요. 마크가 임팔라인가봐요. 날렵해 보이는 마크입니다. 타이어 상태들은 직접 보니 전부 어급이 맞습니다. 휠은 기스가 덜어 보이긴 합니다만 기스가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네요. 아무래도 휠이 워낙 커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내부는 말할 것도 없이 깔끔하고요. 앞자리 뒷자리 시트도 사용감이 매우 적어 보입니다. 상태가 좋네요. 살짝 살짝 전 차주분의 튜닝이 내부에 보입니다. 지저분해지는 걸 막을 수도 있고 문으로 보기에도 깔끔하네요. 내부 구경을 좀 더 해볼까요? 깨알 튜닝도 보이고 선루프 개방감도 좋아 보이고요. 뭔가 임팔라는 내부가 넓어 보이는 듯한 인테리어로 보입니다. 회사마다 다른 거겠죠? Around view도 잘 작동하네요. 대시보드 쪽 가죽 모습도 고급스럽고요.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합니다. 이 차량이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만 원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퀄리티네요. 필요한 소모품 수리는 다 된 차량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먼저 가는 게 임자입니다. 이 차량은 칠 번호가 네 개나 들어갔네요. 뭔가 행운이 가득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운전석에서 뒷자리를 바라보는 모습은 많이 넓어 보이네요. 저희 당근카는 전국 최대 차량 보관소에 위치하고 있고요. 사만 대 이상 차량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세요. 앞으로도 재구매율 일 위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그 어떤 비양심적인 모습 또한 없을 것을 약속드리며 당신의 중고차는 이 박팀장이 책임지겠습니다. 스물네 시간 연중 무휴 당신의 연락을 기다립니다.